약사님, 요즘 너무 피곤한데 뭐 좋은 거 없어요? 이런 질문 자주 받습니다. 이때 아르기닌이나 피로회복제를 한 뭉텅이 권하는 건 하수, 종합 비타민 추천은 중수입니다. 진짜는 왜 내 몸에 에너지가 자꾸 떨어지는지 그 원인을 확인해야죠. 맨날 피곤한 건 영양제 성분이 부족해서가 아니라 세포에서 에너지가 잘 안 만들어지기 때문입니다. 영양제를 안 먹어서가 아니고 내 몸의 효율이 떨어지기 때문이죠. 내 몸의 연비를 좋게 만들기 위해서는 식단과 생활습관 관리가 필수인데요. 어떤 식단 때문에 내 몸의 효율이 떨어지게 되었는지는 말씀드릴게요. 늘 지치고 피곤한 이유는 산소 부족이 원인일 수 있어요. 우리 몸은 미토콘드리아에서 에너지를 만드는데요. 산소가 부족하면 에너지를 만들 수는 있지만 같은 포도당을 써도 에너지 효율이 떨어집니다. 산소는 적혈구라는 차를 타고 혈관이란 길을 통해서 전달이 되는데요. 그런데 적혈구가 이렇게 딱딱해지면은 좁은 길로, 좁은 혈관으로 들어가지 못해요. 본래 적혈구는 구부러지면서 좁은 혈관에도 들어갈 수 있지만 당 코팅이 되면 딱딱해집니다. 설탕 코팅이 된 탕후루처럼 적혈구도 당 코팅이 되면 딱딱해지는 거죠. 당 코팅된 적혈구는 잘 구부러지지 않아서 좁은 혈관을 못 지나가게 되고 그 결과 말초에 산소 공급이 떨어집니다. 산소 공급이 적어지니 에너지를 덜 만들고 그 결과 항상 피로하게 되는 거죠. 몸의 피로도를 알 수 있는 혈액검사 수치가 있는데요. 바로 당화혈 색소입니다. 당화혈 색소는 산소를 운반하는 적혈구의 헤모글로빈이 포도당과 얼마나 결합했는지를 보여주는 지표예요. 이 수치가 높다는 건 당뇨를 의미하기도 하지만 적혈구가 탕후루처럼 당코팅이 되어서 딱딱하다는 의미이고, 그러면 모세혈관 끝까지 적혈구가 들어가지 못합니다. 그 결과 세포의 산소 공급이 떨어집니다. 산소가 부족해지면 에너지 생산 효율이 낮아지고 에너지 생산이 부족하니 우리는 만성 피로 상태가 되는 거죠. 그래서 만성 피로가 있다면 피로 회복제보다 먼저 식단을 보셔야 합니다. 에너지 연료가 부족한 게 아니고 생산 라인에 문제가 있는 거니까요. 맨날 피곤하세요? 그러면 피로회복제보다 평소에 먹는 음식을 한번 체크해 보세요. 정제 탄수화물과 설탕은 적혈구의 헤모글로빈을 당코팅 시켜서 말초 혈관까지 산소 전달을 어렵게 만듭니다.
산소가 안 가면 말초에서 에너지 생산이 뚝 떨어져서 몸은 계속 피곤해지죠. 그래서 많이 피곤하다면 탄수화물을 줄여서 적혈구의 설탕 코팅을 예방해야 합니다. 좋은 소식은요, 적혈구는 120일마다 교체된다는 것이에요. 4개월만 저탄수, 저당분 식단을 유지하면 당 코팅된 적혈구는 사라지고 신선한 적혈구로 교체됩니다. 그 결과 당화혈색소도 낮아지고 만성피로도 개선되겠죠. 만성피로로 힘드신가요? 그러면 적혈구의 설탕 코팅을 줄이는 것이 핵심입니다. 이런 음식부터 줄여보세요. 첫 번째, 과당 음료입니다. 주스, 탄산음료, 시럽 커피. 이건 거의 액체 설탕이에요. 흡수가 빨라서 혈당을 순식간에 튀어오르게 하고 적혈구에 당이 많이 붙게 됩니다. 두 번째, 유동식 탄수화물, 죽, 스프, 시리얼, 오트밀, 누룽지가 해당되는데요. 이런 음식들은 적게 씹어서 소화 흡수가 빠르고 혈당을 급히 올립니다. 특히 아침에 먹으면은 오전 내내 당분이 높게 유지돼요. 세 번째, 베이글, 떡, 칼국수 같은 밀도 높은 탄수화물. 이게 양이 적게 먹는 것 같아도 단위 부피당 탄수화물이 착착 쌓여져 있어서 혈당을 많이 올리고 결과적으로 적혈구 당 코팅도 증가시킵니다. 혈당이 빠르게 오르면 적혈구는 더 당 코팅되고 산소 전달 능력은 떨어지고 몸은 계속 피로해지는 거죠. 귀한 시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항상 건강하세요.